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렸었던 스퀴글즈를 생각을 해보면 망했습니다. 네, 제가 뭔가 쎄함을 느껴서 이건 minting 날 지켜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전에 rug report가 터질지는 몰랐어요. Rug report가 어떤 57쪽짜리 어떤 <laughs> rug report가 터졌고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스퀴글스의 founder가 얼굴을 공개하면서 어떤 영상을 찍었는데 그것만으로는 어떤 해명이 잘 되지 않았었고 public minting이 1 이더리움부터 시작하는 Dutch auction 방식이었는데 중간중간에 3 이더리움짜리 거래가 저는 계속 보여서 뭔가 의아함을 느꼈었어요. 근데 이제 결론은 자전 거래를 통해서 오픈시 내에서 어떤 거래량을 높이려는 수작이 아닌가라는 또 이야기가 커뮤니티 내에 퍼지면서 그것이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되었고 결국은 0.19 이더리움까지 갔었어요. Whitelist를 가진 사람들이 minting하는 가격이 0.4 이더리움이었는데 0.19 이더리움까지 찍는 걸 보고 나서 이 프로젝트는 minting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결정을 했고 조금 어렵게 받았었던 whitelist지만 저는 minting을 하지 않았고 않을 예정입니다. 네, 이게 이전 영상 스퀴글스에서 다뤘었던 것의 어떤 피드백 tracking이었고요. 이제 오늘 소개할 영상은 프로젝트는 이더리움 NFT, 이더리얼 NFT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NFT newbie인 제가 분석한 영상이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Sneak peek을 보면 이렇게 어떤 여인이 눈을 감고 있고 근처에 나비 같은 게 다 날아다니죠. 이 나비가 공통적으로 있는 것으로 봐선 어떤 trait의 일부인 것 같고요. 이렇게 얼굴에 뭔가 마스크 같은 게 쓰여져 있느냐 아니냐가 또 하나의 trait 요소일 것 같아요. 자, 뭐 개인적으로는 조금 예쁘다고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supply는 총 10,000개예요. 물량이 조금 많은 편이고 대신 로열티가 4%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수익을 아마 어떻게 쓸지, 이 4%를 어떻게 쓸지가 저는 좀 궁금하고요. Whitelist spot은 4,500개 중에 2.05. 그러니까 이 whitelist spot이 4,500개인데 현재 절반 정도 차 있죠. 그래서 4,500개인 걸 보아서는 한 사람당 두 개씩 minting을 가능하게 할지, 한 개씩 minting을 가능하게 하고 나머지 5,500개를 public으로 풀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이 mint date와 mint price는 아직 to be announced 상태입니다. 근데 minting 날짜는 2월 말에서 3월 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Team information을 보면 아시아 라도스카, 이 사람이 아티스트고 밑에서 다루겠지만 110만 명, 117만 명의 인스타 팔로워를 보유를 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간판은 라도아스카고요. 그 이외에 돈, 포켓키위, 체다티, JPG 제니터, 파울과 같은 사람들이 이 홈페이지에 공식 어떤 팀 멤버로 지금 나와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인적사항을 전혀 확인을 할 수 없었어요. 아시아 라도아스카의 얼굴도 저는 확인을 할 수가 없었고요. 다만 이 사람이 큰 인플루언서다라는 정도만 저는 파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그래서 이 사람들에 대한 지금 증명이 없어서 저는 조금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요. 이제 디스코드 멤버는 96만, 아, 9만 6천 명, 9만 7천 명 정도가 되겠네요. 트위터는 61만 명 정도고요. 콜라보레이션은 지금까지 스스키, The Other Side, 슈퍼노멀과 진행을 했습니다. 로드맵이 저는 좀 의아한데요. Wallet formed, 뭐 커뮤니티 지갑을 만들겠다. 이렇게 만든 커뮤니티 지갑으로 투표를 통해서 one of one NFT artwork를 사겠다. 이렇게 함으로써 다른 아티스트를 돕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40%가 팔리면 merchandise store 그리고 프린트를 판다고 그랬고, 60%가 팔리면 coloring book, hand-drawn art를 보내주겠다. 그것도 100명한테. 그리고 80%가 팔리면 어떤 벽화를 그리겠다. 그 다음 100%가 팔리면 잘 모르겠다. 그쵸? 100%가 팔리면 새로운 아티스트를 돕는 데에 이 프로젝트가 포커스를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저 사람들을 도울지, 어떻게 저 사람들과 협업을 할지 이에 대한 부분이 저에게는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official 웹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면 우선은 이게 시작인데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쓱쓱 내려가면은 저는 frontend 개발자도 아니고 backend 개발자도 아니고 코딩을 아주 살짝만 해본 사람이지만 뭔가 이 홈페이지에서 약간 조잡함을 저는 느끼고 있고요. 이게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이 움직임이 조금 매끄럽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로드맵을 쓴 것도 조금 아까 다뤘고요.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 사람들의 신원들이 밝혀진 게 없습니다. 당연히 적어도 Solidity dev, 뭐 create consultant, community manager 요 사람들의 어떤 신상 정보라도 있으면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 트위터만 가보더라도 1월 달에 생성된 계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의 계정이 기존부터 있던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뭘 믿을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걸 클릭을 해보면 좀 부자연스러움이 있어요. 여기 세 번째까지는 괜찮은데 세 번째도 보면 방금 이렇게 조금 움직이죠? 네 번째도 마찬가지고요. 다섯 번째는 괜찮고, 근데 이렇게 올려서 또 해보거나 막 이상하게 눌러보면 좀 변경사항들이 있어요. 이게 저는 이 움직임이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진의 역량이 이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어요. 이건 제가 좀 지나치게 조심스럽게 투자를 결정하는 편인 것 같아서 네, 좀 말씀드린 거였고요. 어쨌든 이런 어떤 많은 이슈들이나 뭐 부족한 점이 있어 보여도 결국은 얼마나 많은 고래들이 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갖게 되고 이 founder들을 믿고 어떤 이슈를 생산을 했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floor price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도 예상을 할 수 없고 왜 pump되고 왜 dump되는지 그 이유를 일일이 전부 다 분석을 할 수 없다는 게 제 일단 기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가 잘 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는 할 수 없어요. 많은 프로젝트에서 얘기를 하듯이 we don't know what's going on behind scene, 뒤에서 어떤 일이 생기는지 우리는 몰라요. founder들이 어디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어떤 connection을 연결을 하고 다니는지 이걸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예단을 할 수는 없죠. 없지만 저는 일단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프로젝트가 막 1 이더리움을 넘을 것이다, 뭐 2 이더리움을 넘을 것이다, 이렇게 5배, 10배가 오를 것이다 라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그건 일단은 아닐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개인적인 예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이 아트를 hold하고 있으면서 내게 어떠한 효용성이 있느냐, 효용성이 없더라도 내가 이 팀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은 나는 잘 모르겠다 단계이기 때문에 네, 요 정도만 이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